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일 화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예, 먼저 어, 유튜버 어, 음악방송 장성현 가곡교실은 먼저 어, 한국 가곡을 소개하고 또 새로운 신작 가곡을 또 알리고 어, 배우면서 가곡 이야기를 즐겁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장르의 음악을 에, 감상하기도 하는 음악 방송이 되겠습니다. 많은 구독을 부탁을 드리고 홍보를, 에, 주위에 많은 홍보를 부탁을 올립니다. 네, 이 시간에 신작 가곡 김성대 시 정덕기 작곡 내 고향 언덕을 에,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고향에 관한 노래를 들으려고 하니까 어느새 마음이 포근하고 따뜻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먼저 시를 읽으면서 어, 제 말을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내 고향 언덕. 내 고향 언덕에 봄바람이 불어오면 우리의 가슴 속엔 언제나 어머니가 있습니다. 천리길 떠나 언덕 너머 돌아오는 자식들 보고 싶어 한 걸음에 달려와 어서 오라 껴안는 어머니, 너와 나의 마음에 숨결이 새겨진 고향의 사랑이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태풍이 불어와도 그리운 그 언덕 잊은 적 없네. 이렇게 이 시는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에, 특히 명절 때는 뭐 서울에서 지방에 가려 그러면 천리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에, 객지에서 예, 직장 생활을 하다가 에, 고향에 에, 돌아오면은 에, 이 시에 에, 이 식구와 같이 어서 오라 껴안는 어머니, 제일 먼저 달려와서 환하게 웃으면서 껴안아주는 분이 바로 어머니가 아니겠습니까? 네, 에, 그래서 어, 고향이 왜 그립냐 하면은 예, 늘 봐왔던 변함없는 산천이 있습니다. 네, 또 고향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렇지만은 그 어머니의 그 사랑, 어머니의 그 얼굴, 늘 그리워하던 그 사랑, 어머니의 얼굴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예, 고향이 그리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고향과 어머니에 대해서는 뭐 더 할 이야기도 없습니다만 모두 다 공감하시, 공감하시기 때문에. 네, 또 시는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들떠있는 마음을 깊어가는 가을밤 하늘에 하얗게 웃고 있는 저기 저 보름달을 품고 또 품어보는 어머니 사랑, 어머니 사랑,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에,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은 에, 티비도 없고 어, 라디오도 없고 컴퓨터도 없고 휴대폰도 당시는 없었죠. 네. 옛날에는 고속도로도 없었습니다. 네. 에, 그래서 이제 열차를 네, 대부분 어, 장거리는 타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즐길 것이 없던 시절에 예, 이제 달이 뜨면은 예, 그 얼마나 참 예, 반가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달이 뜨면은 동네 아이들이 다 모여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예, 고향이 고향다운 것은 어머니 아버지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예, 고향이, 고향의 그리움이 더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예, 그 다음에 시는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찔레꽃 향이 나는 내 고향 언덕은 흔들림 없는 뜨거운 사랑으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네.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네. 네, 찔레꽃 향기 나는 내 고향 언덕은. 네, 찔레꽃은 소박한 꽃이죠. 예, 그리고 찔레꽃 하면 뭐 화려한 꽃이 아니니까 향토적인 그런 느낌이 듭니다만은. 네, 제가 어린 시절 이제 되돌아보니까 예, 꼴배로 가고 이제 들에 갈 때 이 길가에 이제 찔레꽃이 피어 있고 찔레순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그것을 꺾어서 먹어보면 단맛이 나고 맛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기억도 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린 시절을 보낸 곳이 고향이요. 어머니가 있는, 어머니의 사랑이 있는 고향입니다. 예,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고향에 대한 그리움은 네, 점점 그리움이 더 진해져 갑니다. 이것이 바로 예, 고향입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참 어, 고향은 또 어머니는 늘 <clears throat> 그리운 것이 네, 예, 어머니요, 어, 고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소프라노 김정현 교수가 노래하고 예, 백설 선생이 예, 반주를 하겠습니다. 김성대 시 정덕기 작곡 내 고향 언덕, 이 신작 가곡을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고향 언덕에 봄바람이 불어오면 우리의 가슴 속엔 언제나 어머니가 있습니다. 천리길 떠나 언덕 넘어 돌아오는 자식들 보고 싶어 한 걸음에 달려와 어서 오라 껴안는 어머니, 너와 나의 마음의 숨결이 새겨진 고향의 사랑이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태풍이 불어와도 그리운 그 언덕 잊은 적 없네. 오늘도 들떠있는 마음을 깊어가는 가을밤 하늘에 하얗게 웃고 있는 저기 저 보름달을 품고 또 품어보는 어머니 사랑, 어머니 사랑. 찔레꽃 향기 나는 내 고향 언덕은 흔들림 없는 뜨거운 사랑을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네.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네.